번 문제 풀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뭐 이거는 그냥 복잡기만 했죠. 예, 뭐 어찌됐든. 자, AB는 2래요. 그 다음에 BC는 3루트 3이래요. 그 다음에 CA는 루트 13이랍니다. 되셨어요? 그래서 삼각형 ABC에서 일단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ABC 요각 요걸 알파라고 두고요. 그죠? 그래서 코사인 알파가 물어본 거니까 코사인 알파는 2 곱하기, 사실 답 아는데 2 곱하기 3 루트 3 곱하기 2 분의 4 더하기 27 빼기 13이었던 거니까요. 그죠? 14, 18, 18. 욕하는 거 아닙니다. 맞지? 아, 지금 잠시만요. 뇌정지 상태라서 18 나누기 4, 3 루트 3, 예, 6, 3, 2. 그래서 2분의 루트 3. 아유, 참 큰일 했다. 되셨어요? 자, 2분의 루트 3 나왔는데 저도 이거 푸는 순간에는 저는 그냥 그때 풀 때는 무식하게 풀었어요. 풀었는데 2분의 루트 3 나왔으니까 뭐 막말로 이거 특수각이잖아요. 즉 코사인 값이 특수비잖아요. 즉 코사인이 2분의 루트 3 나올 수 있는 값은 30도였던 거니까. 왜냐하면 잠시만요. 예, 아니 그렇게 갈게요. 일단 요거 가. 일단은 쟁여두겠습니다. 그러면은 사인 ABD, 사인 ABD는 여전히 30도였던 거니까 뭐 물론 이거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1이다 하셔도 되지만 어찌됐든 그냥 2분의 1이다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이거는 가 아닙니다. 그래서 ABD에 요 놈의 왜냐하면은 AD가 얼마가 되도록 2가 되도록 이라고 했으니까 그거의 외접원의 길이는 사인 알파분의 2는 2R이다. 요 관계에서 R은 얼마다? 2다. 그래서 요거는 나는 2가 되겠다. 그죠? 그래서 ADC에서요. ADC에서 근데 지금 우리 뭐 해야 되는 거예요? DE 길이. 아, ADC에서 <laughs> 사인 법칙에 의해서 그래서 AD 길이는 얼마고요? 2고요. 아, 뭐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사인 AC C, A, D 뭔지 모르겠고, 그 다음에 A, C, D, A, C, D는 구해야 되죠. 코사인 법칙에 의해 가지고 구해야 되는데, 이제는 여기에서 요걸 특수비다라는 걸 갖다가 눈치를 못 채시면 아우 정말 대뜻 힘들다. 코사인, 엄마야. 코사인 법칙이라는 걸 갖다가 그 특수비라는 걸 갖다가 인지를 못 하셨으면은 코사인 알파 값이 얼마다? 2분의 루트 3이다 라는 요 관계식을 이용해 가지고 여기에서 요 변을 갖다가 x로 두시고 요 삼각형을 이용해서 코사인 제2 법칙을 써주셔도 되고요. 이게 특수비다라는 걸 갖다가 인지를 하셨으면 요걸 x라고 두실 필요도 없이 여기가 30도였던 거고 2고 2고 그죠? 즉 2등변 삼각형이니까 제가 여기에서 요렇게 수선을 내려버리면은 직각삼각형 두 개가 되게 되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1대 2대 루트 3이다. 요게 루트 3이다 나오게 되니까 요 중간 길이가 얼마다? 2 루트 3이다 나오게 되는 거니까 요거 길이가 얼마다? 루트 3이다. 요렇게 나오게 되는 거니까 사인 ACD에서 여기를 갖다가 베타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굳이 그렇게 할 필요도 없다, 그죠? 왜냐면 이렇게 지금 내가 결론 내버리니까, 엄마야, 결론을 내버리니까 요거는 베타라고 할게요. 엄마야, 그래, 그래. 베타요. 그러면 사인 베타는 왜냐면 사인 ACD 물어봐, ACD 어찌됐든 요 각을 갖다가 물어보니까 요 직각삼각형에서 바로 찾아내시면 되잖아요. 되셨어요? 요거 1이라고 나왔으니까 ACD는 얼마다? 루트 13분의 얼마다? 1이다. 요렇게 나온 거고요. CD 길이는 얼마다? 루트 3이다. 요렇게 나왔고요. 너무 더럽기는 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사인 아이씨, CAD는요. 얼마? 2 루트 13분의 루트 3이다. 그냥 이렇게 갈게요. 그냥 쟁여둘게요. 뭐 유리화는 무슨 유리화야. 그런 걸 사치고요. 그래서 ADE에서 이제 삼각형 ADE에서 ADE, 어우 너무 더럽다. 죄송해요. ADE. 이제 있는 정보 다 읽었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갑시다. 요게 알파였다 정도만 해주시고. 그래서 ADE에서 여기에서 중요한 거 하나 간과한 거 있죠.
A, C, B, A, E, D, B를 다 지나는 원이 있다라고 했잖아요. 되셨어요? 즉 요게 원의 현이었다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알파였으면은 여기는 얼마다? 파이 마이너스 알파다. 요걸 써주셔야 되는 거죠. 즉 사인 파이 마이너스 알파 분의 AD는 사인 CAD, 사인 CAD 분의 얼마? ED. ED 길이 좀 전에 구하지 않았나요? ED. 그게 DE네. 그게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네. <laughs> 죄송합니다. 미친놈이네. 그래서 사인 파이 마이너스 알파는 사인 알파하고 같은 거고요. 사인 알파는 그래서 2분의 1이고 AD 길이는 2였던 거고요. 즉 4 곱하기 2 루트 13분의 3이 얼마다? 2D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2고요. 13분의 6 루트 13이 다가 되겠네요. 13분의 6 루트 13이요. 그래서 <laughs> 하고자 하는 말이 뭔데? 아, 요거 셋 다 곱하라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루트 3 곱해야 돼. 잠시만요. P, P. 가가 2분의 루트 3이고요. 뭐 계산 잘못했나요? 루트 13분의 다가 CAD 다가 다 이거 다 곱하라는 건데 왜? 루트 3 가 2분의 루트 3 맞잖아. 2분의 루트 3이고 2고 그래서 아까 전에 이거 아씨 미친놈이네. 예, 죄송합니다. 여기 <laughs> 루트 3 붙었었어야 돼요. 그래서 어씨 죄송해요. 죄송해요. 그래서 ED 길이는 ED 길이가 잘못됐었네요. ED 길이가 그래서 <laughs> 루트 13분의 2 루트 3? 아유, 예. 요거랑 그래서 요거 곱하기 2 곱하기 루트 3을 갖다가 하라는 거니까 루트 13분의 4, 3, 12, 즉 13분의 12 루트 13 요렇게 갈게요. 13분의 <laughs> 또 뭐 잘못됐어요?
2분의 1 AD, AD는 2였던 거고 4고 2 루트 3. 아니야, 아니요. 미친놈이네. 진짜 왜 이러지? 2분의 였던 거니까. 아씨, 그래서 6, 6이요. 예, 죄송합니다. 예. 아, 뭐 1번이야 맞겠죠. 예, 수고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